유익한 건강 정보와 알기 쉬운 의학 상식을 알아보는 시간, 메디컬 플러스입니다. 정신질환인 조현병은 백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하는 비교적 흔한 질환인데요. 국내에는 대략 오십만 명의 조현병 환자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환자와 가족들 대부분 병을 밝히기 꺼리기 때문에 그 수를 정확하게 알기 어려운 것이 현 주소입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인구의 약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조현병입니다. 몸이 편하다고 느끼는 자세는 대부분 척추나 관절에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다리를 꼬거나 턱을 괴고 앉아있는 자세 등의 잘못된 습관은 다양한 척추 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는데요. 오늘 두 번째 주제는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척추 질환의 재활 치료입니다. 조현병은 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 사이 대부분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성 환자의 경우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중반, 여성 환자의 경우 이십 대 초반에서 후반에 조현병 증상이 시작되는 경우가 흔한데요. 여성은 중년기에 발병률이 다시 증가해 전체 환자의 삼에서 십 퍼센트가 사십 세 이후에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는 정신분열병이라고 불렸던 질환으로 흔히 환청이나 망상이 동반되는 질병입니다. 그러나 정신분열이라는 단어가 부정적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기 때문에 치료나 진단을 기피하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용어의 개정이 요구되어 왔습니다. 악기의 현이 잘 조율되지 않았을 때 음이 잘 맞지 않고 연주를 할 수 없는 것처럼 사람의 정서, 행동, 생각이 잘 기능할 수 없다는 뜻으로 조현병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흔히 많이들 알고 있는 환청, 망상과 같은 증상뿐만 아니라 사고나 생각, 동기, 감정의 변화도 유발하고 인지기능도 떨어져서 일반적으로 만성적인 경과를 보이고 전반적인 기능의 황폐화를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보통 후기 청소년기에서 초기 성인기에 발병해서 기능의 저하를 유발하기 때문에 조현병에 대한 개념 정립이 잘 되지 않았던 천구백 년대 초반 외국에서는 젊은 나이에 발병하는 치매와 유사하다고 해서 조발성 치매라고도 불리웠습니다.
조현병을 비롯한 정신질환을 두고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병으로 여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조현병은 의지나 정신력이 약해서 생기는 질환이 아닙니다. 안과 질환, 간질환과 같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 등을 관장하는 뇌에 이상이 생기는 병입니다.
아직 조현병의 원인이나 기전은 백 퍼센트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원인으로는 우리 뇌에서 신호 전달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인 도파민의 불균형이 가장 큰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뇌의 연결성 이상, 구조적 이상 등 다양한 원인이 밝혀지고 있어서 뇌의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상이 일어나는 원인으로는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로 밝혀져 있긴 하지만, 유전자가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 중 한 명이 조현병이라도 다른 형제가 조현병일 확률은 사십 내지 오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유전적 요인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환경적 요인으로는 선천성 감염, 마리화나 같은 불법 약물의 남용 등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뇌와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이기 때문에 단순히 마음의 병이다, 스스로 조절해보고 정신력으로 이겨보겠다 라고 하는 것은 어렵고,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치료를 받는 것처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다수의 환자는 자신에게 정신적 문제가 생겼다는 인식이 부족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주변의 도움을 구하지 않으며 자발적으로 치료받지 않게 되는데요. 이런 질환에 의한 인식의 부족, 자발성의 결여, 가족이나 일반인들의 정신질환에 대한 무지와 편견도 조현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기회를 어렵게 만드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크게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환청, 망상 등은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환청, 환시를 포함한 환각 증상이라든지 누군가 나를 감시한다, 나에게 일부러 피해를 준다 등과 같은 피해 망상을 포함한 망상 등이 대표적 증상입니다. 이런 환각, 망상과 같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없는 증상을 양성 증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사회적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요. 조현병 환자는 대인관계도 덜 하는 경향이 있고 즐거움이나 감동을 덜 느끼는 무쾌감, 무의욕증 등이 나타나면서 기억력, 집중력 같은 인지기능도 떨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잘 기능하고 느끼는 것에 비해 부족한 증상을 음성 증상이라고 합니다.
잊을만 하면 터지는 조현병 환자가 저지른 범죄 관련 사건으로 조현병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국내외 연구에 따르면 조현병 환자의 범죄율은 일반인보다 오히려 낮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검찰청 자료에 따르면 정신질환자 중 범죄를 저지른 환자의 비율은 영 점 일삼육 퍼센트였고 일반 인구 집단은 삼 점 구삼 퍼센트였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를 대상으로 조현병 환자와 일반 인구의 전체 범죄율을 비교한 연구에서는 동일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다만 국가에 따라 혹은 범죄의 종류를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구에서도 보통은 동반된 물질 남용이나 잘 치료받지 않는 경우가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현병이 다른 정신질환과 다른 점은 재발을 거듭할수록 질환의 심각도가 더욱 심해지고 일상 수준으로 회복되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치료 기간도 다른 정신질환에 비해 길어 일반적으로 첫 발병 후 최소 이 년간의 유지치료가 권장되며 두 번 이상 재발한 경우에는 적어도 오 년 이상의 장기간 유지치료가 필요한데요. 치료에 대한 호전 정도는 환자 개인마다 다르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환자의 삼분의 일은 일상 수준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분의 일은 중등도의 증상이 지속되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치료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증상이 지속되는 난치성 조현병 환자군에 속하게 됩니다.
반드시 입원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해나 타해 위험성이 높을 때나 심한 혼란을 보이는 경우, 외래에서 약물 조절이 어려운 경우에는 입원을 하기도 하지만 우선은 외래에서 약물 처방을 받아 복용을 하면서 치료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있음에도 치료받지 않는 기간이 늘어나면 나중에 입원을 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처음 발병할 때나 증상이 재발한 경우에는 빨리 전문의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적절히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입원을 하지 않아도 학교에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잘 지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조현병은 환자만의 문제가 아닌 가족과 사회의 문제입니다. 어려울 때 서로를 챙겨주고 위로하며 협조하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특히 가족들은 환자가 계속해서 치료할 수 있도록 지지와 응원을 하고 환자들이 치료를 거부한다면 더욱 적극적으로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결국 조현병도 뇌라는 우리 신체 한 부분에서 기능 이상으로 나타나는 질환이기 때문에 약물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일반적으로 먹는 약 이외에도 한 번 주사를 맞으면 일 개월 혹은 삼 개월간 약효가 지속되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도 있습니다. 일상생활 중 직장이나 학교에서 약을 복용하기 힘든 경우나 잦은 약물 중단으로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조현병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별 이유 없이 약을 임의로 끊었습니다. 이유 없는 치료 중단은 물론 편견 때문으로 알려졌는데요. 약 먹는 걸 알면 나를 이상하게 보겠죠. 다 나았는데 약 먹는 게 이상하잖아요. 약을 먹으니 더 이상해져요 등 다양한 이유로 약을 거부하거나 임의로 조절하려고 했습니다.
모든 약물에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조현병 치료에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졸리움이라든지 손떨림, 안절부절함 같은 증상이 흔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반적 부작용은 약물을 교체하거나 용량을 변경하면서 혹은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다른 약물을 병용하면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다가 부작용이라고 생각되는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꼭 담당 의사에게 이야기를 해서 조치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조현병은 부모의 잘못된 양육 방식으로도 발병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요즘에는 양육 방식으로 인해 조현병이 발병된다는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현병은 요즘에는 뇌 질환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조현병의 유병률은 전 인구에서 일 퍼센트 정도로 누구나 생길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잘못을 원인으로 찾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조현병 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하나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첫 발병이고 비교적 치료가 조기에 이루어졌다면 이, 삼 년 정도 약물 치료 후 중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 치료가 시작되지 않았다던가 잦은 재발을 했거나 혹은 첫 증상이 매우 심해서 위험성이 높을 때는 평생 치료하는 것이 권고됩니다. 치료를 받지 않고 잦은 증상 재발이 나타나는 것이 오히려 인지기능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잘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현병에 있어서 조기 진단과 지속적인 치료 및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치료에 골든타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현병 치료의 골든타임은 최초 진단 후 오 년 이내로 이 시기에 치료를 임의로 중단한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재발을 경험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 말을 다시 이야기한다면 증상 발현 후 초기에 꾸준한 치료와 적절한 관리만 받는다면 특별한 문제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조현병의 증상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 잘못된 말이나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정신력으로 이겨내본다는 말을 많이 하시곤 합니다. 그러나 조현병은 뇌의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기침이나 열이 나는 것을 스스로 조절할 수 없듯이 조현병의 증상에 의한 말이나 행동을 스스로 통제하고 조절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치료의 골든타임이 중요하고 초기 치료를 받는다면 일상에 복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병원에서 상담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에 방문하셔서 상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